멈췄다, 멈췄다 치는 거죠. 멈춰야 여러분들은 체중 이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멈춰야 한답니다. 멈췄다 치는 겁니다. 멈춰야 체중 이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멈춰야 한답니다. 멈췄다, 멈춰야 여러분들은 체중 이동이 완성이 됩니다. 체중 이동이 잘 되는 알지 스윙입니다. 백스윙에서 멈춰야 한답니다. 잠깐만 멈추시면 여러분들은 체중 이동이 완성이 됩니다. 백스윙에서 멈추시면 여러분들은 체중 이동이 완성이 됩니다. 멈추시면 체중 이동이 완성이 됩니다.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멈춰야 합니다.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멈춰야 되죠. 멈췄다. 멈춰야 체중 이동이 완성이 됩니다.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멈춰야 체중 이동에 의해서 방향성이 좋아지는 거죠. 멈추시면 체중 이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 피니시가 가능할 뿐더러 방향성이 좋아지죠. 멈춰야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멈추시오. 백스윙을 하면 멈춰야 합니다. 잠깐 멈춰주는 거죠. 잠깐만 멈추시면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방향성이 좋아지는 알지 스윙입니다. 잠깐만 멈추셔야 되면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훌륭해집니다. 체중 이동이 완성이 되죠. 잠깐만 멈추시면 멈췄다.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멈춰야 합니다. 백스윙에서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완벽한 체중 이동을 위해선 멈춰야 되는 거죠. 잠깐 멈춰줍니다. 잠깐만 멈춰주는 거죠. 여러분들이 잠깐만 멈추신다면 여러분들은 체중 이동이 완벽해집니다. 멈추시오.
잠깐만 멈춰주는 겁니다. 아주 잠깐 멈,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주십시오. 체중 이동이 완성이 됩니다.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멈춰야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멈추, 멈추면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완벽한 방향성. 체중 이동이 잘 됩니다. 방향성이 좋아지죠. 백스윙에서 멈춰야 하는 이유죠. 멈추시면 여러분들은 멈추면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멈춰야 한답니다. 백스윙에서 멈춰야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체중 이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멈추, 멈추신다면 여러분들은 체중 이동이 완벽해집니다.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선 반드시 멈춰야 합니다. 멈춰 치는 겁니다. 네, 백스윙에서 반드시 멈춰야 여러분들은 체중 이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선 반드시 멈춰야 합니다. 멈춰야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백스윙에서 멈추시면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체중 이동에 의해서 우리는 방향성과 비거리를 완성할 수 있게 되죠. 멈춰야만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지는 스윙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멈춰야만 한다. 멈춰야만 여러분들은 체중 이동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방향성이 좋아지는 RG스윙.